안녕하세요. 개발자 9Diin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타입스크립트 배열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입스크립트 배열은 우리가 이전 강의를 진행해 오면서 군데군데 알게 모르게 사용했었는데요. 체화한 그 개념을 오늘 조금 구체화시켜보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진행할게요. 타입스크립트 배열. 자바스크립트 배열은 매우 유연하고 내부의 모든 타입의 값을 혼합해서 저장할 수 있습니다. 이 개념은 우리가 자바스크립트 배열 공부할 때 이미 배웠던 개념이죠. 그러나 대부분의 개별 자바스크립트 배열은 하나의 특정 타입의 것만 가집니다. 다른 타입의 값을 추가하게 되면 배열을 읽을 때 혼란을 줄 수 있으며 최악의 상황으로는 프로그램에 문제가 될 만한 오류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바스크립트에서 배열을 사용을 할 때 배열 안에 뭐 문자열, 숫자, 불린 타입 뭐 등등등 다양한 데이터가 담길 수 있잖아요. 하지만 배열을 사용을 할 때 이 타입을 일치해주지 않으면 우리가 이 배열을 사용을 할 때 부득이하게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보통 배열을 사용을 할 때는 그 안쪽에 문자열이면 문자열, 숫자면 숫자, 객체면 객체 이런 식으로 타입을 좀 일치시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 부분을 설명한 거고요. 타입스크립트는 초기 배열에 어떤 데이터 타입이 있는지 기억하고 배열이 해당 데이터 타입에서만 작동하도록 제한합니다. 이런 방식으로 배열의 데이터 타입을 하나로 유지시킵니다. 방금 말씀드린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고요. const users라는 배열에 김아무개, 이아무개, 박아무개 이렇게 문자열 데이터 3개를 주입시키고 이때 push method를 통해서 최아무개 문자열 데이터를 마지막 요소에 추가를 해버리면 문제없이 동작을 한다는 거죠. 왜냐하면 최아무개의 타입이 String이기 때문이죠. 이미 이 users라는 배열 타입이 string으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타입스크립트가 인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마지막 요소에 문자열 데이터를 삽입을 시켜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겁니다. 그러나 다른 타입의 boolean 타입을 이렇게 추가를 해버리면 이제 에러가 나죠. 보면은 이제 boolean 타입의 형식의 인수는 string 형식의 매개 변수에 할당할 수 없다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여기 위쪽에 작성해 놓은 내용이죠. 타입스크립트는 배열이 초기에 string 타입의 값으로 포함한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으므로 이후 string 값 추가 이외에는 허용하지 않는다. 이런 개념입니다. 이어서 타입스크립트가 초기 배열에 담긴 요소를 통해 배열의 타입을 유추하는 방법은 변수의 초기 값에서 변수 타입을 유추하는 방법과 유사합니다. 타입스크립트는 값이 할당되는 방식에서 코드에 의도된 타입을 이해하려고 시도하며 배열도 예외는 아닙니다. 이 부분은 그냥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타입스크립트의 배열 타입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열에 대한 타입 annotation은 배열의 요소 타입 다음에 대괄호를 열고 닫고 표시를 해 주어야 합니다. 우리가 string 타입의 배열은 string의 대괄호를 열고 닫고 이런 식으로 표기를 했었잖아요. 마찬가지로 let array of numbers라는 식별자의 타입을 만약에 숫자로만 이루어져 있는 배열이다 라고 하면 이렇게 number에 대괄호를 열고 닫아주면 됩니다. 그래서 array of number에 1, 2, 3, 4, 5 요소가 담긴 배열을 할당시켜도 문제가 되지 않는 거죠. number라는 타입으로 이루어져 있는 배열이기 때문에 문제가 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1.1 배열과 함수 타입. 배열 타입은 함수 타입에 무엇이 있는지를 구별하는 괄호가 필요한 구문 컨테이너, 이것의 예입니다. 괄호는 annotation에 어느 부분이 함수 반환 부분이고 어느 부분이 배열 타입 묶음인지 나타내기 위해 사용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 타입은 string 배열이 반환되는 함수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let create strings라는 식별자에 string 배열을 반환하는 함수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함수 타입을 반환시키는 거고 그때 함수가 반환하는 값의 타입이 string 배열이다 라고 하면 이제 string 배열을 반환하는 함수 타입이고, 두 번째는 타입은 각각의 string을 반환하는 함수 배열이다 라고 하면 let string creators라는 만약에 식별자가 있다고 하면 자, 함수를 반환해요. 근데 각각의 함수가 string을 반환하고 이 함수를 반환하는 것의 배열이다 라고 하면 이렇게 괄호를 써서 표기를 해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string을 반환하는 함수의 배열인 거죠. 그래서 함수가 담겨 있는 배열을 반환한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union 타입은 어떻게 작성하냐? 배열의 각 요소가 여러 선택 타입 중 하나일 수 있음을 나타내려면 union 타입을 사용합니다. 우리가 union 타입이라는 건 이미 배워봤기 때문에 union 타입의 정의에 대해서는 이미 알고 있죠. 예를 들어 타입은 string 또는 number를 반환시키는 배열이다 라고 하면 let string or array of numbers 라는 식별자에 string 혹은 number의 배열이니까 이렇게 해주면 되는 겁니다. 두 번째 예시로 타입은 각각 number 또는 string인 요소의 배열. 이건 뭐죠? Let array of string or numbers 라고 하면 자, string과 number가 타입인 이것의 배열인 거죠. 그래서 괄호를 감싸서 배열이다 라고 이렇게 표기를 해주면 되는 겁니다. 세 번째로 타입은 string or undefined 이것의 배열, 이거는 어떻게 작성하느냐? 자, const optional names 라고 해주고 타입이 string or undefined의 배열이다 라고 하면 이때 이 값들은 어떻게 할당시킬 수 있냐면 김 아무개, 이 아무개, 그리고 undefined 들어갈 수가 있는 거죠. 다음에 박 아무개, 그리고 undefined, 뭐 이런 식으로 데이터가 구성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optional names라는 이 상수값 안에는 타입이 string 혹은 undefined로 이루어진 배열이니까 배열의 값을 이렇게 표기를 해 놓은 겁니다. 네, 어렵지 않죠? 그러면 1.3. 자, any 배열의 진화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그냥 참고만 해주시면 돼요. 초기에 빈 배열로 설정된 변수에서 type annotation 이것을 포함하지 않으면 타입스크립트는 배열을 any의 배열, any 타입의 배열로 취급하고 모든 콘텐츠를 받을 수 있습니다. 사실상 자바스크립트랑 크게 다르지 않죠. 하지만 any 변수가 변경되는 것처럼 any의 배열 역시 변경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따라서 타입 annotation이 없는 빈 배열은 잠재적으로 잘못된 값 추가를 허용해 타입스크립트의 타입 검사기가 갖는 이점을 부분적으로 무력화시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되도록이면 any 타입을 쓰지 말라는 이유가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다음 예제는 values 배열을 any 요소를 갖고 시작해 string 요소를 포함하도록 바꾼 다음에 number or string 요소로 바뀌도록 하는 코드죠. 사실 지금 여기서 에러가 나는 이유는 제가 타입스크립트를 조금 설정을 빡세게 걸어놔서 에러가 나는 거고요. 네, 그 부분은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배열 literal 방식으로 values의 빈 배열을 할당시켜 놨습니다. 그러면 사실상 타입이 any의 배열인 거죠. 이렇게.
그래서 any의 배열이 되면 어떤 값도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string을 넣어 놓으면은 이제 push가 돼서 문자열이 들어가서 이 values는 이제 문자열 데이터를 갖는 string 배열의 타입이 되는 거고, 그리고 이 두 번째 코드에서 0번째 인덱스 번호를 다시 이렇게 0을 할당해서 숫자로 바꿔버리면 타입이 이제 number or string이 되도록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처음에 any 타입을 작성을 해주면 에러가 나지 않는데 이렇게만 작성해서 지금 에러가 나는 이유는 이제 타입스크립트 컴파일러 옵션이 이제 활성화가 되어 있고 없음에 따라서 이 never 타입으로 추론이 될 수가 있어요. 이 부분은 이제 여러분들이 custom에서 하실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처럼 에러가 난다고 하시는 분들은 의식하지 마시고 any 배열에 진화하는 개념이 아, 이런 거구나 정도로 인지를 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다차원 배열이 있는데 2차원 배열 또는 그 배열의 배열 통해서는 타입을 지정해 놓을 때 이런 식으로 여러 개의 대괄호를 씁니다. 그래서 배열의 배열은 두 개의 배열을 넣어주면 되고 3차원 배열은 뒤쪽에 하나 더 붙여서 배열의 배열의 배열이다 라고 표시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array of array of numbers라는 배열의 타입이 number로만 이루어진 배열의 배열이다 라고 하면 타입은 크게 배열이 있는데 그 안쪽에 number의 요소로만 이루어진 배열을 감싸고 있는 구조구나 라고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타입스크립트의 배열, 가장 기초가 되는 개념을 한번 배워봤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확장된 기능들을 가지고 있는 배열에 대해서 타입스크립트에서는 그런 것들을 어떻게 통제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